여러분, 그거 아세요? 구독은 사랑입니다.
여러분 안녕! 에고박스의 다예요. 오늘은 재미있는 미술놀이 292번째 시간이에요. 오늘은 주황이가 에고박스와 에고카드를 준비해 주셨어요. 주황아 고마워, thank you. 에고카드에는 뭐라고 적혀져 있을까요? 두 글자고요. 되게 몽글몽글 되게 넓게 하늘에 이렇게 피어오르는데 손으로 잡히지가 않아요. 마치 구름 같아요. 구름인데 구름은 하얀색인데 이거는 되게 약간 회색 느낌이 나요. 그리고 집 안에서 나와요. 헉, 집 안에 무슨 일이 있을까요? 정답은 짠! 연기입니다. 연기를 생각하면 어떤 것이 떠오르시나요? 이거는 연기를 내뿜는 곳입니다. 이쪽에서 연기가 나오더라고요. 제가 이거 뭐지 찾아봤는데 여기에서 나와요. 이건 두 글자예요. 정답은 굴뚝입니다. 오늘은 굴뚝 옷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고박스에는 과연 무엇이 들어있을까요? 에고박스 오픈! 짜라라라! 오늘의 주인공은 당신입니다. 컴플리트! 이거는 가위입니다. 하얀색 도화지예요. 유성매직입니다. 파스텔입니다. 하늘색이 아니고 하얀색 도화지입니다. 이렇게 주황이가 준비해 주었습니다. 오늘은 무엇을 만드는 시간이에요? 오늘은 굴뚝 옷을 만드는 시간입니다. 굴뚝 옷을 만드는 시간이에요. 우리 하늘이가 굴뚝 안에 들어가고 싶은가 봐요. 하늘이는 근데 하늘을 날 수가 있어서 굴뚝 안에 매번 들어갔어요. <laughs> 근데 오늘은 굴뚝 옷을 만들어 달라고 하니까 굴뚝 안에 들어간 자기 자신을 그려달라는 건가? 근데 굴뚝에서 연기가 막 나오는데 거기에서 하늘이가 굴뚝에 들어가고 싶다는 거면 그 연기를 다 먹을 수 있는 거 아닌가요? 거기는 하지만 굴뚝 안에 들어가면 이렇게 딱 바로 집 안에 들어갈 수 있으니까. 근데 그 연기가 어디서 나오는 건지 모르니까 하늘이만 가능한 거인 것 같습니다. <laughs> 지붕 위에 이렇게 굴뚝이 있는데 이렇게 굴뚝이 되게 커요. 왜냐면 하늘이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입니다. 아마도 하늘이가 크리스마스 선물을 준비했나 봐요.
크리스마스 파티잖아요. 파티인데 하늘이가 크리스마스 선물을 준비했으니까 이 굴뚝 옷을 만들어 달라고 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 굴뚝에 들어가서 몰래 몰래 들어가서 선물을 주는 거기 때문에 파티인지만큼 그 굴뚝 옷을 만들어 달랐으니까 굴뚝에다가 약간 리본을 달아주었어요. 이렇게 벽돌로 만든 굴뚝입니다. 갈색입니다. 이렇게 리본을 달아주었어요. 근데 이거 너무 색칠할 게 너무 많습니다. 하늘이가 몸집이 너무 크기 때문에. 근데 이 굴뚝 옷을 입고 가면, 크리스마스 파티에 이 옷을 입고 가면 친구들이 놀라지 않을까요? <laughs> 저게 뭐야? 이러면서 하늘아 너 뭐야? <laughs> 이렇게 하면서 놀랄 것 같은데 이렇게 굴뚝에서 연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과연 하늘이가 소화할 수 있을지. 짠! 드디어 완성했어! 컴플리트! 예? <laughs> 하늘이가 우와, 내가 진짜 이렇게 얼굴만 나왔잖아? 여기 이렇게 굴뚝 있는데 굴뚝 안에서 연기가 나오고 있잖아? 주황아, 어떻게 생각하니? 와, 정말 연기 나오고 있는 것 같아. 근데 하늘이가 머리 위에 뭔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뭔가 있었으면 좋겠어? 연기가 더 피어올랐으면 좋겠어. 헉! 여러분, 연기가 더 피어올랐으면 좋겠대요. 나의 작은 실수, mistake. 정말, 연기가 이게 연기가 약간 조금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하늘이가 약간 이게 조금 나오니까 이게 뭔지, 이게 연기인지 뭔지 모르. 그래서 연기를 좀 이렇게 크게 해줘야겠습니다.
오, 드디어 완성했어. 퍼펙트. 머리가 연기가 이렇게 딱 피어오르니까 우리 하늘이가 이렇게 굴뚝 옷을 입었잖아요. 굴뚝 옷에서 연기가 이렇게 막 피어오르니까 하늘이 어떻습니까? 우와, 진짜 내 머리 위에 이렇게 연기가 있다니. 나는 진짜 눈밖에 안 보이는데 지금 너무 좋은 것 같아. 연기가 이렇게 피어오르고 있는데 하늘이는 그러면 지금 굴뚝에 들어가는 중이신가요? 아니면 나오고 있는 중이신가요? 나는 지금 들어가지도 않고 나오지도 않은 딱 이 상태가 좋아. 나는 더 이상 들어가지도 않고 나오지도 않을 거야. 네. 하늘이가 과연 이 옷을 입고 앉을 수 있을지. 네, 오늘의 그림은 292번째고요. 그리고 내 존재라는 그 시입니다. 그리고 그림은 짜자자잔. 이렇게 영을 에고가 이렇게 팍 안고 있어요. 에고가 영을 딱 안고 뭔가 타는 듯한 그런 건데 우리 하늘이가 이렇게 굴뚝 안에서 <laughs> 자기의 존재를 이렇게 확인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굴뚝 안에 나밖에 없잖아요. 막 이렇게 몸이 있는데 지금 보세요. 하늘이 혼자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나는 뭘까, 나는 뭘까 이렇게 하면서 계속 이렇게 확인을 하는 거죠. 헉? 나는 여기에서 뭐 하는 걸까 하면서 이렇게 하늘이가 내 존재에 대해서 <laughs> 확인해보는 그런 굴뚝. 네, 오늘도 에고작가 정다혜였습니다. 다음에 또 봬요. 이렇게 끝났습니다. 여보세요? 잠시만요. 네. 네. 헉, 달나라 축제 담당자님이라고요? 네. 어쩐 일이시죠? 네, 분화구 축제를 한다고요? 헉? 네, 분화구 축제에 어울리는 옷을 입은 친구가 있냐고요? 여기 있긴 한데, 지금 하늘이가 이번에 분화구 축제에 어울린 약간 굴뚝 옷을 입어. 굴뚝 옷 참여해달라고요? 하늘이 참여할래요? 네, 참여할래. 헉, 진짜?
그러면 제가 지금 당장 가겠습니다. 예. 당장 가겠습니다. 예. 예, 네, 알겠습니다. 헉, 지금 당장 사인하러 오라고요? 예, 지금 당장 가겠습니다. 어머, 신난다.